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SUV 중에 판매 순위 1위, 만족도 1위, 선호도 1위, 1등밖에 모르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네 번째 쏘렌토 MQ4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효자 중에 효자죠. 자, 네 번째 쏘렌토 MQ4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꼭 필요한 옵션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와이즈, 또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스타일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21년형, 2020년 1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63,700km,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법인 명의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얼마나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너무 예쁘죠? 미네랄 블루. 이 동남아시아의 아주 깊은 바다를 보는 듯한 너무 세련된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제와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 차주님이 차 관리를 엄청 잘하셨어요. 전면부에 이렇게 모래 튀는 흔적이나 붓터치 이런 게 조금 있어도 뭐 정상인데, 이 차량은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full LED 램프보다 더 진화가 된 프로젝션 타입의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적당한 크기에 아주 세련된 전면부 모습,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죠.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 쪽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뭐 백화현상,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크한 블루 색깔이 볼 때마다 너무 예쁘고 세련돼 보입니다. 외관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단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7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도 스타일 패키지죠. 20인치, 이게 알로이 휠로 사이즈도 크고 사용감도 없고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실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내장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자, 검정색과 우드와 메탈의 콤비 조화가 은은하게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요 하단 부위가 상처가 가장 많이 나는 부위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키로수가 뭐 7만 킬로면 그래도 적당한 키로수긴 한데 운동화에 주름 가듯이 뭐 이렇게 미세한 주름은 있게 마련인데 주름도 하나도 없이 이 정도예요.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 이 차량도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터치 방식의 주유구고요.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걱정 없이 그냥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100점 만점에 95점. 전체적으로는 A급인데 아주 자세히 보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조금만 멀리 가서 안 보이는 정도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기포 올라온 거 없이 A급입니다. 자, 리어 램프 쪽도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아, 뭐 묻은 겁니다. 자, 리어 램프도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돌 튄 흔적, 모래 튄 흔적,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아, 관리 상태가 이 정도로 좋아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뭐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부, 측면부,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우수한 쏘렌토 4세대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안쪽 또 살펴볼게요.
자, 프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1등 SUV답게 뭐 트렁크 공간 어마어마하게 넓고요. 보시다시피 트렁크 사용도 한 번도 안 한 것처럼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 높은 등급에는 이쪽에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2열 시트가 6대4 비율로 이렇게 폴딩이 되죠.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죠, 저 차주님이. 자, 1인 신조 차량이 뭐 100%는 아니겠지만 이래서 좋습니다. 처음에 신차로 출고를 해서 이 신차 컨디션을 계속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거든요. 깨끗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요거라도 좀 말씀드릴까요? 여기 보이나요 혹시? 아주 미세하게 여기 정말 가까이서 억지로 찾아봐야 보일 정도, 그 정도의 데미지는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상처가 가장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돌튐 자국, 문콕 자국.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되게 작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70% 이상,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70% 이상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 보면 80%, 90%까지 남아있어요. 휠도 완전 A급인데 이 부분 비대면 이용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 정도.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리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일단 쏘렌토4세대 뭐 디자인도 너무 좋고요. 지금 영상으로 이 감동이 100% 안 정해질 것 같은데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특히 지금 겨울인데도 이렇게 예쁜데 여름에는 너무 시원해 보이고 아주 좋은 칼라예요. 거기다가 또 1인 신조 차량답게 완전 무사고인데도 불구하고 붓터치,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완벽히 A급 상태. 자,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오셔도 똑같거든요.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낄 겸 편안하게 탁송으로 받으세요. 저희 왓차가 책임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4세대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아주 힘이 좋습니다. 이 우리나라 차량들 이제 디젤 차도 예전에 나왔던 디젤 차들은 굉장히 떨림이나 소음이 컸었는데 지금은 뭐 BMW 520d 뭐 이런 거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떨림도 지금 전혀 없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자세하게 보시라고 창문 좀 열어놓을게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컬러풀하고 입체감 있게 아주 세련되게 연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사람 손바닥 염분 때문에 얼룩이라도 좀 있게 마련인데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 차량 또 드라이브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간거리 조향 버튼 이거 두 개 다 설정해 놓으면 고속도로에서 운전 거의 안 하셔도 돼요. 거기다가 10.25인치 내비게이션까지 추가 옵션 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반의 반자율 주행이잖아요. 뭐 이렇게 과속 카메라라든지 뭐 앞차, 뭐 간격에 따라서 저절로 빨리 가고 천천히 가지고 전부 다 해줍니다. 아주 편안한 옵션이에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가 옵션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또 이렇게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전부 다 요즘 차량답게 터치 방식이에요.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를 사용 많이 안 하실 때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한 발레 모드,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관리를 편안하게 하기 위한 카투홈, 이 고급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뜰하게 잘 활용하시면 운전하시면서 안전하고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들이니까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자, 전부 다 검정색과 이 메탈의 콤비 조화가 가장 이상적이죠. 아주 은은하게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전부 다 터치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성능도 좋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SUV답게 커다란 수납 공간, USB 단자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아주 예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부족함 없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SUV답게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습니다. 자, 중고차지만 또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름도 없이 관리하는 거 정말 쉽지 않죠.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근접 촬영 해드릴게요. 제 눈에 미세한 거라도 보이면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요즘 신형들은 전부 다 여기 나오죠. 꼽는 방식으로 부족함 없이 세팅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 차 구입하시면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4세대 프레스티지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혹시 보셨나요? 자, 2열 이 도어에는 아직 비닐도 안 뜯은 흔적이 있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뭐 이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좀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2열 승객들도 이렇게 컵홀더 편안하게 쓸 수 있게끔 양쪽 도어에 다 되어져 있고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 2열 시트는 정말 이 현장에서 보시면 아, 이거 사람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데 딱 이 느낌이 들 정도로 그냥 새 거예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검정색이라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현장에서 제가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잘 보일 거예요. 저랑 같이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착좌감도 그냥 새 소파에 앉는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또 우리나라 대표 또 중형 SUV이기 때문에 헤드룸, legroom 공간, 성인이 앉아도 아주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렇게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보통 주로 2열은 아이들이 많이 앉는데, 아이들이 앉는다면 이게 성인인데도 이 정도 넓은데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그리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이 잘 되어져 있죠. 좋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내려보시면 컵홀더가 도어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음료수를 4개를 보관할 수 있는 뭐 그런 조건이에요. 이 센터에도 보시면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와 함께 그 밑으로는 USB 단자, 시가잭, 또 2열 승객들 휴대폰 이렇게 충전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이쪽에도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사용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 않게 너무 좀 잘 돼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일단 중고차를 구입하신 이유는 이제 가성비잖아요, 고객님들. 가격이 저렴하다고 또 현장에 가서 보시면 상태가 되게 안 좋고 엔진 소리 안 좋고 뭐 미션 상태 안 좋고 이런 경험들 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 차량 외관 실내 뭐 아주 무결점입니다. 거기다가 제가 뭐 항상 모든 차들 마찬가지지만 리뷰하기 전에 옥상에 올라가서 계속 시운전을 하면서 엔진하고 미션 체크를 하는데 이 차량 관리 상태 완전 특 A급이에요. 그냥 저 믿으셔도 됩니다. 이 차량 또 지금 이제 말씀드릴 거지만 2천만 원 중반대까지 내려왔어요. 이 쏘렌토 4세대가 완전 무사고에 이렇게 짧은 키로수인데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4세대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쏘렌토 차 좋은 건 다 아실 거고 칼라도 너무 예쁘고 속 안에 컨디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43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 상태가 좋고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좋고 이 단점이 없는 이 쏘렌토 4세대를 우리 왓차 고객님께 2,590만 원, 2,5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쏘렌토4세대 좋은 거 다 아시는데 그동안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좀 고가라 고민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았을 텐데 2천만 원 중반대면 이 쏘렌토4세대 구입하는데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래오래 만족도 있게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하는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